두 번째, 기존안 일정하고 주변 단지 인허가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신속통합기획이냐 기존안의 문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김영일 조합장의 문제입니다. 무능해요. 몰라요. 그러니까 업자들이 다 해먹어요, 지금. 신속통합기획도 현대건설의 전창수가 그렇게 박아버린 거예요. 현대건설의 전창수 부장이 설계사 겁박해가지고 야 이 새끼야 뭐 그냥 신속으로 가야 돼 이 새끼야. 조합실에 불러가지고 조합장 앞에 앉혀놓고 신용호 이사 앉혀놓고 설계사 가면 안 된다고 그랬고 한형기 그때 당시에 가면 안 된다고 그랬고 정비업체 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정비업체 있으면 잘랐고 설계사도 이번에 인허가 다 끝나면 또 잘라요. 다른 업체 데려올 내 있어요. 다 잘라냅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놈들. 조합장 해임 지금 한 7월쯤에 이제 계약하고 있는데 두 달이면 끝나죠. 조합원들이 총회 조합원들이 열어요. 해임 총회 발의서 있잖아요. 그래서 과반 참석에 과반이면 한 750명 참석해서 750명에서 한 376명 찬성하면 그냥 해임이에요. 깨끗하게. 그 다음에 조합장 선출하는데 넉넉 잡고 두 달이면 끝나요. 두 달. 그 다음에 해임하고 나면 바로 정비계획을 신속통합계획을 처리하고 바로 기존안으로 바꿔서 일단 35층으로 가면 금년 연말에 인허가 받아요. 고시 받아요. 그 다음에 2049 합격이 돼서 50층이 이제 층수가 풀렸어. 그 다음에 금년에 6월 달에 이달에 조례가 개정이 되면 시공사를 뽑을 수 있어요. 그럼 시공사도 뽑아요. 한쪽에서는. 그래서 금년 연말까지 시공사의 특화 설계하고 서울시에 2049 50층 허용하는 고시가 나면 그 두 개를 받아서 다시 내년 1월달 정비계획 변경을 합니다. 내년 1월달에. 그러면 여러분들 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야, 내년 1월달에 이거 다 받아서 어차피 정비계획 변경할 거를 뭐하러 지금 정비계획 변경을 금년 연말까지 왜 하냐? 연말까지 실컷 하고 또 왜 내년 1월달에 해야 되느냐? 당연히 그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 해야 되냐면 서울시 인허가는 첫 번째가 조금 힘듭니다. 일단 35층으로 한번 봤는데 그것이 금년 연말이면 끝나요. 그 다음에 50층 반영하고 설계, 시공사의 그 특화 설계를 반영하는 거는 층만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비계획 변경이라는 게 1년 걸리고 2년 걸리는 게 용적률 있죠, 건폐율 있죠, 층수 있죠, 기부채납 있죠, 뭐 임대율 있죠. 엄청나게 많은 그 요소 중에 1차적으로 기존 안으로 금년 연말에는 기본적으로는 다 픽스되고 내년에 바꾸는 거는 이제 층에 관계되는 것만 바꿔요. 층에 관계되는 것만. 그거는 엄청 빠릅니다. 한 3개월에서 6개월은 끝나버려요. 그리고 진짜 서울시가 끝까지 내년에 이거 바꾸는데 뭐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러면 경우에 따라 우리 그냥 고해버리면 돼요. 35층으로. 우리가 약자가 아니에요. 동등한 입장에 서울시하고 이제 딜이 가능해요. 한번 받아놓으면. 그렇게 이렇게 진행하면 35층으로 이주할 때는 2024년 3월이면 이주됩니다. 지금 신도통합계획 때려치우고 기존으로 바뀌면. 그런데 이거 50층을 반영해서 다 가려면 그래도 2025년 2월이면 이주가 가능합니다. 그건 김영일이가 아닐 때 얘기입니다. 김영일 있으면 이건 어림도 없고요. 김영일 조합장 있으면 영원히 안 돼요, 그 사람은. 왜? 주변 업자들이 자꾸 흔드니까. 이렇게 가자, 저렇게 가자. 여기 볼래요? 여기 기억나요? 원베일리입니다. 원베일리가 7월 14일 날 한 번 했다가 변경하는 겁니다. 변경 신청했어요. 정비계획 변경. 7월 14일 날. 근데 고시가 10월 25일 났어요. 3개월, 4개월이 아니고 7월 24일부터 2018년 10월 2일 3개월이에요. 3개월. 3개월 만에 고시가 나요. 변경. 이렇게 간단한 겁니다. 한 번 받아놓으면. 그러니까 50층을 가져야 돼요. 지금 기존 안으로 빨리 금년 연말까지 고시 일단 받고, 그 다음에 연말 되면 이제 2040이 서울시에서 고시 되고, 시공사 뽑을 때 특화 설계 가져오고, 연말쯤 되면, 그러면 1월 달에 다시 정비계획 변경을 해도 1, 2, 3월, 빠르면 3월, 늦으면 4, 5, 한 5월이면 나버린다는 겁니다. 5월이면. 그러니까 신통기획으로 계속 고집하는 거, 되지도 않는다고 하면 내년 5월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돼요. 왜냐? 금년 연말까지 49층을 협의가 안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년 1월부터 스타트 해야 돼요. 그거는 내년 1월부터. 다른데 정비계획 변경 고시 소요 기간 한번 볼게요. 신반포 2차 이대로 가면 3년 이상 걸립니다. 은마가 지금 10년째죠. 10년째. 근데 은마하고 여러분은 달라요. 은마는 정비계획 변경이 아니고요. 정비구역 지정입니다. 거기는 기본적으로 정비계획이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정비구역 지정부터 받아야 돼요. 우리는 신반포 2차나 이 반포 잠원동은 2004년에 아파트 개발 기본 계획이 다 수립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계획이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변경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마 같은 경우는 최하 5년 걸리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신속통합도 저는 은마 같은 5년 이상 걸리는 정비구역 지정을 하는 그런 조합들이 맞는 거예요. 2년 안에 해주니까. 5년에서 10년 걸릴 걸 2년 안에 해주니까. 근데 우리 같은 기존의 계획이 있어서 정비계획 변경은 이미 계획이 있기 때문에 1년 안에 끝나는 거예요. 1년 안에. 근데 여러분 조합장은 3년 이상 걸립니다. 이건 은마로 치면 거의 은마 수준으로 국내 최악의 상황입니다. 최악. 그런데 잘났다고 지금 떠들고 있어요. 그래도 빠르다고. 자, 신반포 15차 우리 인근단지 한번 볼게요. 7개월 걸렸어요. 7개월. 조합 설립하고 7개월입니다. 신반포 1차 저는 3개월 만에 받았어요. 반포지구 3지구 9개월 만에 받았어요. 여러분보다 단지 큽니다. 원베일리 그 유명한 여러분보다 훨씬 크고 5개 단지를 합쳤고 이게 한 번에 받지 못하고 두 번 나눠서 받고 택 얼마야 우정 SL 그 2003년에 입주한 것 때문에 그 나중에 편입이 돼가지고 여러분으로 치면 한 2배에서 3배 걸려 한 3년 4년 걸려야 될 거를 1년 4년 만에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공문 봤듯이 변경은 3개월 만에 해치웠습니다. 두 번 받는데 1년 7개월 걸렸어요. 그 복잡한 원베일리가. 근데 여러분들은 3년 이상 걸립니다, 지금. 근데 김행기 조합장이 해야 빨리 간다고요? 신속통합계획으로 일단 변경하는 것부터가 작년에 모든 전문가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이게 부터가 신속통합의 문제가 아니고 조합장의 문제인 거예요. 조합장이. 차라리 초등학생 앉혀놓고 말 잘 듣는 전문가가 코치한 대로 갔으면 벌써 끝났죠. 자, 모든 사람들이 반대했어요. 저도 반대했고. 그런데 누가 얘기한 줄 아세요? 요 비전문가 현대건설의 영업부장 전창수 부장 조합원 맞습니다. 여러분 조합원. 아파트 가지고 있어요. 또 김상욱 부장 상가 2020년 5월달에 상가 사가지고 들어왔죠. 현대건설의 영업부에 2명의 부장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설계사 불러다가 조합장한테 안 가라고 박살내고 야 신속통합계획으로 바꿔야 돼 이 새끼야. 바꾼 거예요. 조합장이 뭐 알겠어요? 그러니까 조합장이 모르면 누구 어떤 놈 말을 들어야 되는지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한형기 말이 맞는지 정비업체 말이 맞는지 설계사 말이 맞는지 다 틀려. 야 전창수 네 말이 맞아. 이리 갔어요. 이 선택부터 잘못한 거예요. 지금 신속통합 계획의 문제가 아니에요. 선택을 거지같이 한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신반포 4차는 돌아섰어요. 지금 2차는 고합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은 확실하게 잘못해요. 6개월 뒤면 확실하게 판정이 돼요.
누가 잘못했을까요? 김영희가 잘못한 거죠. 신광수 사체가 똑똑한 거죠. 자, 2020년 김영일 조합장 후보 때 제가 도왔지만 3년 내 이주라고 그랬습니다. 3년 내 이주. 그러면 내년 11월에 이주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3년 내 이주 공약이 내년 11월에 일몰제 걸립니다, 여러분. 작년에 2020년에 제가 일몰제 동의서 받아가지고 연장시켜준 적 있죠? 일몰제 아시죠, 서울시? 사고조합, 사고 추진위원들은 그냥 일몰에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사고조합들은. 여러분들이 내년 11월에 무조건 일몰제 걸려요. 왜? 사업시 인가를 신청하지 못하기 때문에. 죽었다 깨어나도 사업시 인가를 신청하려면 아까 정비계획 변경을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한 6개월 걸려서 건축, 교통 영향평가를 받아야 되죠. 교통심의 영향평가를 받아야 되죠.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예요. 그러니까 죽었다 깨어나도 내년 11월에는 첫 번째 가면 정비계획 고시도 못 받을 텐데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할 수가 없죠. 서울시에서 3년 내에 사업시행 인가를 신청하지 못하면 그건 사고조합에서 일몰제를 없애겠다는 거예요. 물론 동의서 내고 사정하면 연장시켜줘요, 한번. 지금 여러분들이 일몰제에 걸릴 정도로 한심한 조합이거든요. 근데 김영일 조합장이 해임되면 늦어진대요. 김영일 조합장이 있어야 빨라진대요. 맞는 얘기입니까?